근데 퀄리티가 그렇게 좋진 않네요, 그죠?
오십오 세는 너무 형편없다.
음.
같이 나눠 먹자. 이거 오십오 세는 안.
싼 이유가 있어. 올라왔어요? 기억이 나세요?
어이구, 저 다 오네. 엄청나지? 여기서 회오리바람 만나가지고 우리 너무 힘들었잖아. 오, 예뻐.
네, 지금 오염도가 영 퍼센트일 거야.
오염도가 영 퍼센트?
어, 거의 지구상에서 마실 수 있는 공기 중에서 가장 깨끗한 공기일 거야, 이게.
<laughs> 응. 어.
너무 아름답다. 저까지 갔다 오려고? 너무 멀어. 거기까지 가려면은 너무 멀어. 어, 그래? 여기까지만 가고 그만. 어디까지 가?
요거 하나 더.
아유, 거기까지는 안 가요.
두 번째
어머머머머, 주여. 웬일이요? 나는, 어, 아빠는 이걸 다 이렇게 보는 걸 원하는데, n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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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 <laughs>
너무 세다.
어.
하루에
이 산봉우리까지만. 난 더 안 가. 어, 바람이. <laughs> 아! 아! 아이고, 사람 날아가네. 어머, 밀려, 밀려. 어머. 어. 어머, 바람이 왜 이래? 미친 바람이야. 어머, 미친 바람이야. 응. 설마 이 뚱뚱한 여자는 안 날아가겠지? <laughs>
날라가.
아니지, 안 날아가지. 몸무게가. 파운드가 있는데, 아들. 많이 걸어 내려왔네, 우리가. 햇빛에 반사되는 요것도 아름답다. 지금이 되게 아름다울 때 온 거야.
음, 일몰이나 일출이 멋있다고 하던데.
그래도.
근데 위험할 것 같아. 밤에 오면.
어, 아무래도 내려가고 올라가고.
너무 위험하고. 음.
대, 대현아, 많이 내려왔는데? <laughs> 어.
어.
숨찬다, 얘.
단테스 trail이 여기 데스밸리 trail 중에서 medium hardness래요.
응.
근데 이걸 처음에 누가 먼저 발견을 했지?
그럴 것 같아.
여기까지 올라올 생각을 대단한 인간.
도로를 만든 것 자체도 난, 그치.
아빠 아래로 내려가서 좀 안정되면은 자부리스키 포인트 찍을게요.
어, 그래.
저거 포인트다.
Recommend.
저 아래 저기 trail에 사람 있는 거 봐봐.
그래.
세상에. 갔다가 언제 올라오려고 그러지? 그러니까 내려간다니까 사람들이.
어떻게 내려갔지? 그 미네랄이 발견이 되고 나가지고서 이, 이 회사가 이 보락스를 캐는 게 금 캐는 것보다 훨씬 돈이 많이 된대요. 아. 그러니까 이 자브라스키라고 하는 이 Pacific Coast Borax Company라고 이 보락스 캐는 그, 그 캐는 그, 그 회사가 이 데스밸리를 그러니까 저에다 이제 진흙이 쌓이고 저기 위에 화산재가 쌓여가지고서 지층이 만들어졌는데 여기가 또 지진 활동이랑 화산 활동이 엄청난 거예요.
어, 어, 어. 여기가?
네. 그래가지고서 이제 그 밑에 있는 애들이 이제 백만 년 동안 계속 밑으로 솟은 거지, 이렇게.
이게 어 융기게 된 거구나.
그 다음에 솟았는데 비도 많이 와가지고 얘들이 다 깎여 나가가지고서 이렇게 이런 모양이
어. 사람 되게 많죠? 바닥에 이거 뭐야? 이거 소금이야 뭐야? 어? 아, 여기 있다.
아,
저기가 저거 이게 바다 해수면보다 이만큼이 낮다는 뜻이야.
그러네.
이만큼이.
이 산에서 비가 많이 와가지고 미네랄을 싹 모아가지고서 여기로 모으는데 중요한 거는 미네랄이 여기서 이제 보통 이제 강 같은 경우는 미네랄이 여기서 와가지고서 이렇게 흘러가야 된대요. 근데 중요한 거는 여기는 여기 와가지고 여기 물이 갇힌다는 거예요.
음.
그래서 미네랄들이 그래가지고서 임시적인 호수를 만들게 되고, 그래서 그 호수가 물이 evaporate 되면은, 증발이 되면은 미네랄이 이제 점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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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concentrate 돼가지고서 salt가 남아 있을 때까지 얘가 계속 응축된다는 거죠.
Concentrate water, salt remain. 응축이 되는 거지.
예.
이거 소금이죠? 다 소금이죠?
이게 다 소금이야.
어, 소금 밟는 소리가 너무. <laughs>
모래사장 받는 소리 같아.
어, 더 사각사각사각. 어, 이때만 걸을 수 있어. 이제 조금만 더워지면 못해.
그렇죠.
어,
십이월 달에만 올 수 있어요.
어. 단테스뷰는 저 위에 쪽일 거 아니야. 어.
먹어봤어?
먹어봤어? 아, 이게 기한이야? 아이고, 주여.
그럼 먹어봐. 아유! 정말 저기 거울처럼 비치니까 멋있다. 다. 그지?
난 데스밸리에 와봤지만 이렇게 신비한 거 처음 봤어. 응? 진짜 너무 이런 광경은 처음 봐. 어머, 얼음 녹은 것 같아. 꼭.
저 위가 단테스뷰거든요.
응.
저기 위가. 제가 아까 단테스뷰에서 여기를 봤어요. 너무 조그매가지고 더 개미가, 개미보다 더 조그매.